안녕하세요. 프로 야근러 프로 출근러 헤더입니다. 오늘 지금 이거 꿈을 꾸고 있는 건지 사실 이런 적이 없거든요. 지금 노원에서 강남 출근하는 프로 출근러 헤더인데 영상 많이 찍었지만 거의 10년간 노원 살면서 이런 경우가 없는데 왜 차가 동부간선에 없죠? 이거 진짜 10년 동안 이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러다가 1시간 이내로 노원에서 강남으로 진입하는 그런 이례적인 사건이 좀 발생하지 않나 좀 싶습니다. 지금 어허, 이거 지금 차가 진짜 없어요. 이거 또 살면서 이런 일이 또 발생하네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강남에 있는 모든 회사들이 지금 뭐 오늘 휴일인데 나 혼자 출근하는 거 아니겠지? 오호, 이런 일이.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